소중한 추억이 담긴 비디오테이프, 깨끗하게 관리하고 되살리는 방법. 5위입니다. 소중한 추억이 담긴 비디오테이프, 이제 깨끗하게 되살려보세요. 습식 클리닝으로 더욱 선명한 화질을 경험하고 즐거웠던 순간을 다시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엄청난 할인, 5000분의 3000곡 고음질 노래를 단돈 14,850원에 32GB USB 하나로 추억과 감성을 드라이브에 가득 채워보세요. 3위입니다. 소중한 추억이 담긴 비디오테이프 KYOWA 헤드 클리너로 깨끗하게 되살려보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추억을 선명하게 간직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추억을 담는 특별한 비디오테이프, 폴라로이드 라벨과 케이스 포함으로 더욱 소중하게 간직하세요. 슈퍼컬러 플러스로 생생한 녹화 경험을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파나소닉 캠코더 테이프로 소중한 추억을 더 오래 간직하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80분 촬영 가능한 테이프를 만나보세요.